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히스기야의 제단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성소를 재정비한 후에 네 가지를 새롭게 합니다. 새롭게 세우죠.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무교절을 또 지킵니다. 십일조를 제물로 드리게 하고 성소의 직분자들을 세워서 직분을 감당하게 합니다. 이런 일들은 이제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히스기야는 유월절을 회복시키면서 모든 백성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또 새롭게 인식시키게 되고, 또 무교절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도 가르쳐주고, 우상의 주상들을 없애고 백성들 하나님 앞에 십일조 예물을 드리는 법을 가르쳐주면서 물질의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짐을 알게 합니다. 대단한 일을 한 왕이죠. 물론 이전에도 부분적으로 이런 일들을 시행한 왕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완전하고 헌신적으로 삶의 모든 구석구석 말씀 중심으로 개혁한 그런 왕은 이전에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 육 절에 말씀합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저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이전 왕 중에 그런 자가 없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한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허락하시죠. 열왕기하 십팔 장 칠 절 팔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갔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할렐루야. 참 놀라운 은혜를 히스기야가 이제 받게 됩니다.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은 또 아니죠. 앗수르를 히스기야가 배척하게 되면서 이 앗수르가 이제 남유다를 침공하게 되죠.
앗수르가 남유다를 쳐들어오게 된 직접적인 이유는 히스기야가 왕에 오르면서 앗수르에게 바치던 조공을 금지하면서입니다. 예, 아, 히스기야가 성전을 정비하고 주변 나라를 쳐서 빼앗고 그러면서 자신에게 바치던 조공을 예, 금한 거죠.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유죠. 두 번째 이유는 앗수르의 대제국 건설 야욕 때문입니다. 앗수르는 애굽까지 쳐들어가는 그런 야욕이 있었어요. 애굽을 치기 위해서는 북이스라엘을 쳐야 되고 그 다음에 남유다를 또 쳐야 되고, 예, 물론 이루어지지는 않지만 이런 야욕 유다까지 예, 쳐들어오게 되는데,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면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것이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른 지 사 년째 되던 해에 사마리아를 포위 공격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삼 년 후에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왕 때 이제 앗수르에게 점령을 당하게 됩니다. 성경은 북이스라엘의 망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저희가 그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치 아니하고 그 언약을 배반하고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모든 명한 것을 거스려 듣지도 아니하며 행치도 아니하였음이더라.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것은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고 모세를 통해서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행하지도 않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예, 많은 믿음의 사람에게 주는 많은 영적 교훈을 포함하고 있죠. 하나님의 백성의 운명은 군사력이나 외교, 경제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에 달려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믿는 사람의 삶의 구조죠. 어, 믿음에서 시작이 되고 어, 믿음으로 완성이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어, 세상의 여러 가지 상황이나 정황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런, 그런 와중에서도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어, 믿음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더냐. 그래서 우리도 정신을 차리고 우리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조공을 바치지 않자 반앗수르 정책을 펼치게, 펼치는 그 히스기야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째 되던 해에 앗수르의 산헤립이 대군을 몰고 쳐들어옵니다. 아주 강한 군사를 몰고 주변 여러 나라들을 점령하고 블레셋의 나라들도 다 점령해버리고 여로보암 때 요새화된 요충지 라기스도 점령하고 애굽과 이디오피아의 연합군도 다 이렇게 물리쳐 버립니다. 에, 그들의 위세가 얼마나 강했냐면은 어, 점, 그들이 점령한 그 유다 성읍이 사십육 개 그리고 이십만이 넘는 예, 포로를 잡아갑니다. 히스기야가 겁에 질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아, 앗수르 진영에 사신을 보내서 협상을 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곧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앗수르를 배척할 때만 해도 큰 믿음으로 담대하게 그런 일을 했는데 앗수르가 강하게 쳐들어오니까 또 마음이 조금 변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앗수르 왕을 달래보려고 사신을 보내는데 사신을 보내면서 이렇게 또 말을 해요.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참 에, 에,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강했던 히스기야가 그 위력 앞에, 앗수르의 위력 앞에서 이제 아주 좀 구차해지는 그런 장면이죠. 앗수르 왕이 이, 이, 이런 그 소식을 가지고 온 사신들을 보고 엄청난 금액을 요상, 요구를 합니다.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에, 가져와라. 이 돈이 갑작스럽게 어디가 있겠습니까? 할 수 없이 왕궁의 보물을 다 털고 성전문에 입힌 금까지 다 벗겨서 이제 만들어서 가져다 줍니다. 그러면 앗수르가 돌아가야 되는데 이 앗수르가, 앗수르의 산헤립이 돌아가지 아니하고 이번 기회에 유다를 칠 기회다 생각하고는 계속해서 히스기야를 협박합니다. 더 내놔라고 말하죠. 히스기야가 그제서야 이제 정신을 또 다시 차립니다. 아, 이 전쟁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구나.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니구나.
그리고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성 밖에 있는 물 근원을 차단해요. 성 밖에 있는 물 근원을 차단해야 성을 에워싸고 있는 앗수르 군사들이 물을 마음대로 쓸 수가 없게 되고, 또 물이 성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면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이 죽게 되기 때문에 수로 공사를 해요. 히스기야의 수로는 지금도 성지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독일의 독일인 기사 콘라드 시크가 발굴해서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 당시 히스기야가 판 그 수로는 S자형으로 높이가 이 미터, 폭은 평균 팔십 센티미터, 총 길이는 약 오백칠십 미터가 됩니다. 이 수로를 훗날 실로암 못이라고도 하는데, 이 수로를 수축할 때 기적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양쪽에서 두 곳에서 파들어가기 시작하는데, 한 곳은 기혼샘에서부터 파들어가고 다른 일꾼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서 파들어가는데, 나중에 이제 이 두, 두 진영이 한 곳에 만나면서 그 수로가 완성이 된 것입니다. 정확하게 한 곳에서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두 번째 보인 방식은 성을 튼튼히 쌓고 무기를 준비하고 방어 태세를 갖춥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대로 다 하고 있어요. 또 세 번째는 백성들을 모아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 쫓는 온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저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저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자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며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인하여 안심하니라. 아주 아주 참 놀라운 고백, 아름다운 고백, 참 이런, 이런 표현, 놀라운 표현이죠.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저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라. 백성들에게 성경에서 문제를 대처하는 그 영적인 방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싸우는 것이죠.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참 기도하면서, 아니 백성들에게 멋있는 말을 합니다. 저들이 함께하는 것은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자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아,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히스기야가 자기의 진영을 정비하게 되는데, 자, 이제 다시 앗수르 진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조공을 바칠 때만 해도 남유다가 자기들 수중에 금방 떨어질 줄 알았는데 히스기야가 싸우려고 작정하고 성을 열지 않으니 이 앗수르의 산헤립은 남유다의 백성들을 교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언변에 능한 랍사게를 내세워서 성 안에 백성들이 들을 수 있는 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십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깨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그러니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없느니라. 이렇게 소리치면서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분열시키고 이간질시키는 거죠. 전쟁터에서 백성들이 분열되는 것을 노린 것이죠. 백성들이 분열되면 결과는 망하는 것이죠. 사탄이 교회를 무너뜨리려 할 때에도 쓰는 방식 중에 하나가 성도들을 분열시키는 전략을 쓰고 있죠. 그리고 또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자, 우리가 글로 읽어서 그렇지 이 상황이 실로 두려운 상황이죠. 이미 많은 성이 앗수르 군사들에게 점령을 당했고 수많은 앗수르 군사들이 신무기를 동원해 성을 에워싸고 있고 백성들은 이런 소문들을 다 들어서 알고 있고 거기다가 또 큰 소리로 예, 협박하고 편지까지 보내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앗수르의 협박에 히스기야는 몇 가지 영적인 태도를 취하면서 대적합니다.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아무런 대꾸도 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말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때에 무슨 말을 하면 불평과 원망에 대한 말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런 자세가 여호수아 때도 나왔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열세 바퀴 돌아라고 할 때도 백성들에게 요구한 내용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성을 돌되 외치지 말며 옆 사람에게 들려지게 하지 말며 혼자서도 말하지 말라. 아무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상황을 보라는 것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때 말을 하게 되면 거의 다 부정적인 이야기죠. 원망의 이야기죠. 불평의 이야기죠. 이런 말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기뻐하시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아예 원천 봉쇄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지자 이사야와 함께 선지자 이사야를 모시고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조금 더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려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히스기야가 참 멋진 왕입니다. 그런 예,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높이고 있어요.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사실 그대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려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구원을 확신하며 요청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할렐루야. 그리고 그날 밤 이사야는 히스기야 기도 요청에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전해주는데 그날 밤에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한꺼번에 죽게 하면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할렐루야.
그리고 앗수르의 산헤립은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자마자 그의 신하들에 의해서 죽게 되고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 하나님의 통치를 거역하는 자의 최후의 모습이죠. 자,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히스기야 전쟁이 주는 은혜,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잘 섬길 때도 위기가 다가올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올 때 상황을 한번 볼까요? 히스기야가 성전의 모든 제도를 다 세워놓고 또 나라 또한 강력해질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꼭 잘못해서만 어려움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하시려고 하실 때, 하나님을 잘 섬길 때도 어려움이 주어짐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히스기야는 위기가 다가올 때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 방식으로 피해가지 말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 다 동원하고 선지자를 찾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대처해야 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죠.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어떤 일이 주어져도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